술을 먹고 쓰러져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뭐 도로에 떨어진 낙하물 정도로 생각하고 밟고 지나간 거야. 밟고 지나가서 덜컹하니까 뭘 밟았나 보다 싶어가지고 차에 이상이 없나? 라고 해서 잠깐 멈칫멈칫해서 차에 이상 유무를 체크하고 그냥 집으로 갔지. 근데 그게 사람이었던 거야. 죽었어. 이거는 전에 한번 황당한 뺑소니 사고로 내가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결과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뺑소니는 무혐의, 그 다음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사는 기소유예, 이렇게 아주 최상의 결과를 받은 사건인데, 이제 다시 한번 뭐 상황을 설명하자면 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고향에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육교 밑에 술을 먹고 쓰러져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뭐 도로에 떨어진 낙하물 정도로 생각하고 밟고 지나간 거야.
어, 음,
밟고 지나가서 덜컹하니까 뭘 밟았나 보다 싶어가지고 차에 이상이 없나? 라고 해서 잠깐 멈칫멈칫해서 차에 이상 유무를 체크하고 그냥 집으로 갔지. 근데 그게 사람이었던 거야.
어,
죽었어. 그래서 이제 치사 사고가 된 거지. 치사 사고에 사고 처리도 없이 그냥 현장을 이탈한 뺑소니. 근데 이분이 정말 가정적이고 그리고 뭐 진짜 뭐 범법행위라고는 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정상적으로 살아오신 분이었고, 대기업에서 이제 열심히 일하면서 이제 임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는 그런 분이셨었어. 근데 하루아침에 사람을 치어서 죽이고 도망친 뺑소니 혐의 범죄자가 된 거야.
살인자가 돼버려. 예. 아유,
너무너무나 힘들어 하셨었지.
그때는 악몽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이 일이 나한테 일어난 게 맞나.
네.
그리고 몰랐다는 게 죄가 된다는 사실도 그때 처음 알았고, 인생에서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안개 같은 길을 좀 걸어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도 뭐 여러 군데를 찾아다니다가 어떻게 이제 뭐 내가 비슷한 사건을 했던 거를 보고 오셔서 이제 나한테 사건을 맡기게 됐는데,
어떻게 이길우 변호사를 알게 되셨나요?
저와 같은 유사 교통사고를 당한 전문 변호사를 열심히 찾았고요.
네네.
그때 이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로 일하고 계시는 변호사님들 리스트를 어떻게 우연찮게 입수를 했는데 거기 30인, 국내 가장 유명한 30인 리스트 중에 한 분이셨고, 그 리스트에 있는 대부분의 변호사님들한테 제가 일일이 연락하면서 제 사건 케이스에 대한 상담을 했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랬군요.
그러면 이제 다른 변호사님들하고도 이제 상담을 해보셨다는 말씀인데, 그 나머지 분들도 계신데, 이길우 변호사를 선택한 다른 이유가 있으셨는지.
일단 사고 후에 그 리스트에 있던 변호사님들뿐만 아니라 저희 아는 지인들 총동원해서 여러 변호사님과 정말 대부분 다 어려운 사건이다, 쉽지 않다, 이거 잘 모르겠다, 해봐야 알겠다, 이런 게 대부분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이야기들만 하셨어요.
네. 음.
그래서 또 어떤 변호사님들은 제가 한 사건을 굉장히 자료를 많이 준비해서 정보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제 사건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졌어 보였고요.
네네.
예, 제가 조사한 내용이나 무죄 주장 자체를 믿지 않는 느낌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많은 변호사님 만나면서 이제 점점 더 좌절이 깊어갈 때쯤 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이길우 변호사님, 제 마지막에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길우 변호사님이랑 상담을 진행하게 됐는데, 제가 몇 마디 하지도 않았는데 제 사건에 대한 이해가 완벽하셨고 저의 무죄를 확신하셨고, 그다음 무죄라고 생각하는 변호사님의 그 주장에 본인이 했던 그 사건 케이스들을 직접 보여주면서 명확하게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이미 저는 처음 만난 게 아니잖아요. 이미 여러 변호사님 만나면서 그 과정을 다 거치면서 딱, 아, 이분이다 라는 확신을 그 자리에서 바로 얻을 수 있었어요.
네네.
처음에는 이런 이제 주장을 했지. 그러니까 그런 판례가 있어요. 육교 밑은 어둡고 그리고 거기에 어두운 색 계열의 옷을 입고 쓰러져 있으면 거기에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기 어렵다라는 이유로 과실이 없다. 사고가 났어도 과실이 없다라는 판결은 있었어요. 근데 이 케이스는 만약에 그 당시에 그 사고를 그게 사람인 거를 인지를 하고 내려서 처리를 했다 그러면 그냥 무죄가 나올 수 있는 사건이에요. 왜냐면 그 선례들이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뺑소니인 거지. 그러니까 사실 회사에서 이런 뭐 사고로 처벌을 받는 것도 문제가 되고 또 운전을 못 하게 된단 말이야. 4년 동안 운전을 이제 면허를 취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딱 내가 들어봐도 알았으면 도망갈 이유가 없는 거야. 왜냐면 봐봐, 가족들을 태우고 있어. 그러니까 자녀 둘이 이제 뒷자리에 타고 있었고 아내가 옆에 타고 있었고 명절에 고향에 내려가는 길이었어. 내가 사람을 치웠다라는 걸 알면 그럼 그 아이들이 보고 있는데 그 가족들 앞에서 내가 뺑소니라는 범죄를 할 수 있겠냐고. 당연히 아이들을 태우고 가족들을 태우고 가는 그 사람이 고향에 가는데 술 마시고 뭐 음주운전해서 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알았으면 당연히 처리를 했겠지. 그러니까 몰랐으니까 그냥 간 거야. 충분히 모를 수 있는 상황이었었고. 근데 그런 상황을 어필을 해서 경찰에 의견서를 제출을 했는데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한 거야.
기소 의견을 송치를 했는데 검사가 보완 수사 지휘를 내려보냈어. 그래서 나는 검사가 보기에도 이건 애매하니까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봐라 뭐 이렇게 보낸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를 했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검사가 이건 몰랐을 리가 없다. 이 사고이고 사람이라는 걸 알았을 거라라는 증거에 대해서 좀 더 조사를 해봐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완 수사를 보냈다 그러더라고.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뭐 보완 수사를 해서 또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검찰 단계에서 그런 이제 얘기를 들었으니까 당연히 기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국민참여 재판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 근데 그 와중에 피해자 유족들하고 다행히 합의를 보게 됐어요. 피해자 유족들이 처음에는 뭐 좀 뭐 만나기도 싫다, 뭐 완강하고 뭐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제 우리 쪽에서 이제 합의를 계속 타진을 했지. 합의를 타진을 했고 5천만 원의 합의를 봤어요. 5천만 원의 합의를 봤는데 사실 이 정도면은 거의 피해자 과실이 너무나 큰 사건이기 때문에 사망사고라고 해도 5천만 원이라는 합의금은 조금 많긴 많은 거긴 했었어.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 의뢰인하고도 좀 많긴 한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라고 했는데 이분이 마음이 너무 힘들으셨는지 그냥 합의 보겠다 라고 해가지고 5천만 원을 주고 합의를 보게 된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합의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거지. 왜냐하면 피해자 유족 측에서 처벌을 해달라, 억울하다 막 이렇게 하면 검사가 무혐의 내기 어렵거든. 근데 어쨌든 합의가 들어갔기 때문에 검사가 한 석 달인가를 끌었어요. 석 달인가를 끌다가 처분이 나왔는데 이제 뺑소니 혐의, 도주 차량 혐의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했고, 그리고 뭐 뺑소니가 빠진다고 해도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사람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는 적용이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소유예를 해준 거야. 사실은 만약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다면 그러면 무죄를 받을 수도 있어. 무죄를 받았을 수도 있어. 아까 얘기했잖아. 그런 이제 육교 밑에 상황에서 사고가 났을 때는 운전자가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해서 무죄를 받은 선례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쨌든 재판까지 가지 않고 그러고 사건이 잘 마무리가 된 거지. 그리고 또 거기서 또 중요한 문제는 뭐였냐면 이분이 원래 운전자 보험이 있었어요. 운전자 보험이 있는데 뺑소니 혐의가 적용이 되면 운전자 보험에서 혜택을 못 받는단 말이야. 근데 결과적으로 뺑소니 혐의가 없어졌잖아. 피해자하고 형사합의금 중에 일부는 다시 돌려받은, 그 운전자 보험 한도에서 돌려받을 수가 있게 됐고, 그리고 변호사 비용도, 근데 변호사 비용은 옛날 보험이라서 기소가 돼야 나오거든. 옛날 보험은. 변호사 비용은 이제 나오는데 실패를 한 거고. 그렇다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재판 안 받고 사건이 끝났는데, 그지? 그런 이제 부수적인 효과까지 이제 누리시게 된 거지.
그분 같은 경우는 뭐 형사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뭐 그런 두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또 내가 운전하는 차에 누군가 죽었다라는 뭐 그런 거. 그래서 내가 그분 때문에 심리상담사 자격을 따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었거든.
그게 계기였군요.
그분이 주말이 되면 심적으로 너무 힘들다고 막 그런 부분을 토로하시더라고.
변호사님이랑 일을 이 사건을 진행하면서 제가 매 순간 굉장히 많이 흔들렸고 불안하고 그랬을 때 정말 그때그때 단순 위로가 아니라 현실적인 위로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명확하게 제가 진짜 흔들리지 않게. 그래서 인생에 좀 처음으로 겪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일에 대해서 정말 변호사님도 그렇고 그다음 함께 하셨던 지금 국장님도 그렇고 정말 위로가 컸습니다. 정말. 사실 이 사건 과정에서 사건이 잘 해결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 과정에 이제 저 같은 의뢰인이 잘 버티고 갈 수 있는 거를 챙겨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저도 처음 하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게 가해자가 된 그런 운전자들은 누구에게도 위로를 받지 못하는구나 라는 걸 그때 이제 좀 깨닫게 돼서, 그래서 뭐 여러모로 나한테도 되게 의미가 있는 사건이 됐었지. 빨리 운전자 보험도 봐봐. 그분 같은 경우는 뺑소니가 딱 빠졌으면, 빠지고 최신 보험이었다 그러면 변호사 비용도 다 해결되고, 그리고 사실 보장 금액도 이분이 5천만 원 주고 형사합의를 받는데 뺑소니가 빠지면서 보험사에서 지급되는 한도는 2천만 원이었어. 2천만 원. 근데 요즘은 뭐 형사합의금 5천만 원, 1억, 뭐 1억, 2억씩 지원을 해주는데, 만약에 최신 보험, 운전자 보험이 있었다 그러면 거의 뭐 본인 경제적으로도 완전히 뭐 부담 없이 사건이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였지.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 꼭 갱신해야 돼. <laughs>
만일에 이제 비슷한 일을 어느 분께서 이제 이런 일을 마주친다면 이길우 변호사를 추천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그럼요. 주저하지 않고 이길우 변호사님 추천할 것이고요. 제가 뭐 향후에 다른 문제로 일이 생겨도 제가 변호사님은 이길우 변호사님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런 다른 일이 안 생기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경험하신 입장에서 이 교통사고 사건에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그럼요. 무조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는 저도 사회생활하고 일을 하고 있지만 본인이 경험해보지 않은 일을 한다는 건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전문가는 전문가다. 이거 해보지 않은 사람이 자기 잘한다고 얘기하는 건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이 교통사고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 답변 감사드리고요. 이제 모두 훌훌 털어버리고 가족분들하고 정말 이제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인터뷰 외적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그 보험 부분 끝까지 책임지고 처리하겠습니다.
네.
아휴, 감사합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저 또 아무튼 <laughs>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휴, 아닙니다. 덕분에 제 인생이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LKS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